안녕하세요. 운이네부동산TV 운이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울산시 북구 상안동입니다. 앞쪽으로 쭉 가시게 되면 매곡 산업단지도 나오고요. 매곡동 대단지 아파트도 나오고 뒤쪽으로 가시게 되면 아이파크부터 달천동이 나온답니다. 이 도로에서 조금만 이제 빠지게 되면은 바로 이제 녹록길이 나오고요. 이 녹록길을 따라 들어가시게 되면 저희 토지가 나온답니다. 큰 길하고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입지하고 있기 때문에 접근성은 상당히 편해 보입니다. 와, 전대도 이렇게 다 있어가지고 전기도 다 들어오고 진짜 나무 식물들이 많네요. 무슨 나무들이 좀 많아요.
예, 이거는
개나리인가?
아니, 개나리도 있고 무궁화도 있고 뭐.
맞죠? 개나리 맞죠? 개나리 있네. 무궁화도 있고.
예.
됐습니다. 선생님 하우스가 참 많습니다.
예.
예.
여기 뭐 두 개는 쓰고 말한 때까지 있으니 옛날 같으면 이거는 이제 창고로 쓰고
이거 어떻게 예를 들어?
저거는 보름 창고로 만들었거든요.
네. 네. 와, 밭이 상당히 넓어요.
예.
밭이 상당히 넓어. 중간에 이게 검은 거 이거 놔두고 중간에 분할해도 괜찮겠다, 그죠?
예.
우리 토지의 지형은 한 네모나게 생겼고요. 뒤로 약간 길게 생겼는데 전면부 자체가 한 30m 정도 됩니다. 근데 여기 이제 분할도 이제 가능합니다. 213평 정도로 분할이 가능하고요. 여기는 자연녹지지역 전후로 되어 있고 개발 제한 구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총 면적은 1412제곱미터 427평입니다. 근데 여기는 정말 도로랑 정말 가깝네요. 도둑은 못 들어오겠습니다. <laughs> 강아지들이 있어가지고.
이거는 이제 그 구지뽕나무라고 양나무거든요.
뭐가요?
이게
아, 이게 무슨 뽕나무야?
구지뽕, 구지뽕.
아, 구찌뽕.
예, 예.
아, 그거 알죠? 이거 포도처럼 조그맣게 열리는 그거 얘기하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야,
그리고 이쪽에는 전부 산나무예요. 뭐 이런 거 심어놔서.
아, 안녕. <laughs>
야,
야, 여기가 닭장.
사장님, 이건 무슨 나무예요?
그 뽕나무, 어디?
아, 이것도 구디, 아니,
아, 이건 그냥 어디 뽕나무.
오디.
네.
아, 구찌뽕이랑 오디가 좀 다른가 봐요.
예, 예, 뽕나무.
근데 여기는 왜 따로 개인적으로 울타리를 쳐놨어요?
다 풀어놓은 거죠.
아, 여기 닭 풀어놨었다고?
예.
근데 지금은 이 짐승들이 좀 많이 내려오나 봐요.
아, 저기, 고양이가 와요.
아, 고양이들이.
예. <clears throat> 이거는 매실나무고 저쪽에 거는 이제 조밥나무, 뭐 이런 거, 대추나무, 이게 아주 가시, 오가피 뭐 이런 거.
이것도 다 아, 가시오가피도 있고.
예.
아,
이거는 저 울릉도 부지깽이 나물이라고.
네. 이게 부지깽이에요?
예, 울릉도 부지깽이.
아, 이 씨를 가져왔나 봐요, 울릉도에서.
예, 뿌리를 한번 심었어요. <laughs>
<laughs> 아니, 옛날에 그 제주도 놀러 간 적이 있었는데 사모님들이 제주도에서만 나는 뭔가 있나 봐요.
예. 예.
근데 그거를 씨를, 아니, 씨가 아니고 그거를 묘목을 막 그 산에서 캐가지고 가져가대.
예.
자기 동네에 심을 거라고.
여기 이거 사가지고 저 울타리를 내가 한 거예요.
네. 아, 사장님이 전체적으로 울타리 다 하신 거예요? 야, 여긴 정글 같아. 아, 사장님 이거 다 로타리도 다 한 거예요, 이거?
예.
야, 그 기계도 다 있나 봐요, 장비도.
이 경운기.
아, 야, 진짜 넓다.
이게 근데 이게
예. 화장실은 이쪽에 간이 화장실에서 좀.
이거는 그냥 빈 거고요.
네, 네, 네.
요 뒤에 하나 있어요.
아, 요 뒤로. 이거는 버섯이죠, 사장님.
예, 예.
와. 아, 이게 화장실을.
예, 예.
이거는 한 1년에 한 번 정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예. 이거 저 4만 원 주면 퍼줘요. 이거 동네 전화 이거는
아, 저게 무슨 산이죠, 저게?
아, 동대산.
아, 동대산.
예. 저게 동대산이에요.
아, 동대산이 막 바로 보이고요.
<clears throat> 저기 저 보이는 거 저쪽에 저건 무룡산이에요.
네. 어디 가요?
저쪽에 저 철탑 보이는 거.
아, 저기 저 끝에 있는 게 무룡산이고,
저거는 무룡산. 예, 요건 동대산.
여기 앞에 있는 게 동대산이고.
예, 저 꼴짝은 있는데 거기 저 박산진 호수라고.
아, 맞네요, 맞네요.
예, 거기.
저쪽에 앞에는 수자인 있네.
예.
아파트 대단지가 바로 보이네.
예.
야, 진짜 도시랑 너무 가깝습니다. 여기는 그냥 방으로 활용하는 거예요? 아니면은?
예. 이거는 뭐, 여 안에는 뭐, 컨테이너 안에는 좀 이것저것 넣어놓고, 예, 요거는 쉼터로.
컨테이너는 이것저것 넣어놓고. 아, 여긴 쉼터로 잠깐 볼 수 있을까요?
내가, 이건 좀 그런데.
아, 찍지 말까?
예, 이렇게 지저분한 게.
이런 식으로 약간 잠깐 쉬었다 가는 거잖아요. 그냥 집도 바로 옆이신데.
예, 예.
야, 물도 다 나오고 지하수도 관정을 해놨고.
예.
야, 물도 시원하게 나오는가? 야, 물도 나오고 농사 짓는 데는 편하겠습니다, 사장님.
물이 하루 종일 틀어놓으면 나와요.
네. 야, 진짜 대단하다.
깨끗하고.
오늘 너무 좋은데 설명 잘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동대산의 산줄기가 보이고 정말 햇살이 가득한 토지입니다. 교통 또한 너무 좋습니다. 큰 도로가와 접근성이 상당히 우수한 곳에 입지하고 있고요. 주변 조금만 나가시게 되면 대단지 아파트들이 모여있는 아주 귀한 토지랍니다. 도심 속에서 텃밭 가꾸면서 주말 체험농장으로 활용하고 싶은 분께 추천드립니다. 오늘의 매물 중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우측 상단 전화번호 보시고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운이네부동산 TV를 응원해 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꼭 한 번씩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